더 뉴 팰리세이드 이 차를 가지고 나오신 이유가 뭘까요?
네, 이 차를 가지고 나온 이유는 이제 <laughs> 온 가족들이 이제 타가지고 막 그 좀 장거리도 운행해야 되고, 그 다음에 좀 누구나 편하게 이제 뒷좌석에도 누구 타야 되고, 이렇게 되면 뭐 사실 약간 큰 차가 필요한데 요 차가 이제 그 중에 하나입니다.
네. 해가지고. 맞아요. 그 중에 하나다.
네.
그쵸. 패밀리카로는 기가 막히다.
네, 그렇죠.
그 중에서도 더 뉴 팰리세이드로 2022년, 즉 3년밖에 되지 않고 주행거리가 전 너무 좋다 보거든요.
맞습니다.
5만대.
네.
이게 2만대 되면 비쌌을 테고 5만이 넘어서 7만이 됐으면 사용감이 있었을 테고 5만이 딱이에요.
맞습니다. 네.
기분 나쁘지 않은 주행거리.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여기에도 지금 단순 교환 요거에 한번 이야기를 해주실래요, 매니저님?
네. 단순교환 요것도 있는데, 요거는 그 운전석 앞 펜다랑 운전석 뒷문 판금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저희는 그거를 단순 수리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네, 근데 뭐 운행하는데 지장이 있고 뭐 그런 건 아니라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렇죠. 맞아요. 즉 차체 프레임이나 뭐 안전관련 부위는 그냥 그대로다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사고 이력 없이 그냥 가격만 좀 합리적으로 낮춘 <laughs> 현명한 매물이 팰리세이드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52,000 주행거리 팰리세이드 치고는 참 적게 탔다라고 볼 수 있는데 프레스티지 트림입니다.
네.
요거 중간 트림일까요?
요것도 약간 상위 트림입니다.
아, 상위 트림.
네.
캘리그래피까지 가지는 않지만 캘리그래피처럼 오버스펙은 아니고 가격은 좀 유지할 수 있으면서도 통풍 열선, 스마트 테일게이트, 파킹 센서, 뭐 실사용 위주 구성이 들어가져 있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스마트 센스 들어갔습니다. 안전 옵션.
아, 예, 있죠.
안에 볼까요?
안에 보시죠.
안에 보시죠. <laughs> 자, 안쪽.
네.
오, 매니저님 거기 타셔가지고 문만 조금 내려주실래요?
알겠습니다.
네네, 내려가지고. 저 옵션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뭐 들어갔나요, 옵션?
네, 보면 일단 운전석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뭐 전동 트렁크하고 전자 파킹, 그 다음에 스마트 크루즈 들어가 있고, 마찬가지로 이제 그 디지털 계기판이 있기 때문에 좌회전 깜빡이를 넣으면 후측방 모니터가 나와요.
메모리 시트, 네. 네. 오.
그리고 뭐 내비는 기본적으로 들어가고, 뭐 하이패스나 그 다음에 뭐 똑같이 버튼형 들어가고, 열선이나 통풍, 오토 에어컨, 키는 뭐 이렇게 카드키랑 스마트키 두 개, 네, 다 있고, 그다음에 뭐 주행 안전 옵션들이 다 잘 들어가 있어서 괜찮으실 겁니다.
다 들어가져 있고요. 네. 그쵸. 맞아요. 뭐 스마트 센스가 다 들어가져 있다 보니까 smart cruise control, 뭐 차로 유지 보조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네.
2열 가족을 태우고 장거리 뛰시는 분들이 진짜 좋은 게 팰리세이드가 사실 정말 많은 매물이 있잖아요. 근데 그중에서도 이 팰리세이드는 독립 시트가 다 되어져 있어요.
네.
타자마자 난 너무 좋은 게 프라이빗하네. 내 선을 넘어오지 않아. 너무 좋아. <laughs> 그리고 팰리세이드가 좋은 게 산타페 타시다가 팰리세이드 아니면은 좀 SUV 그냥 쫓겨난 거 타시다가 이렇게 팰리세이드 오시는 분들이 카시트, 애들이 생기면서 카시트 2개 이상 딱딱 설치를 할 수 있는 차가 많이 없어요. 한 개 정도는 되지만 2개 했을 때 붙으면 안 되거든요. 독립 시트로 카시트를 개인적으로 개별적으로 다 달 수 있다 보니까 저는 너무 괜찮은 것 같고, 와중에 이제 날씨 너무 춥잖아요. 열선 버튼, 통풍에다가 이런 것도 다 그냥 공조 시스템이 너무나도 잘 되어져 있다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심지어 저는 이 차량이 만약에 베이지 시트, 뭐 물론 그래도 좋겠지만 팰리세이드 가족 차량으로 어린 아이들 태우는 위주다 하시면 개인적으로 너무 밝은 컬러보다 좀 어두운 걸 하셔야 덜 더럽혀집니다. <laughs> 그리고 위쪽으로도 마찬가지 그냥 불빛 너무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마찬가지 위쪽에 컨디션 너무 괜찮고요. 그리고 이렇게 3열까지 폴딩을 하게 되면은 완전 폴딩이 다 가능하다 보니까 사람 태워가지고 넉넉하게 한 5명 이상 그냥 편안하게 타보실 수 있는, 뒤쪽에 컵 홀더까지 다 챙겨놨거든요. 뒤쪽, 와, 이게 있네? 그리고 3열을 탔을 때 왜 3열은 솔직히 좀 다른 세상처럼 느껴지잖아요. 3열 타면은 좀 어지러운 것도 그런 거거든요. 여기다 앉아만 있어야 될 것 같고, 뭐 딱히 뭐 에어컨도 안 나오는 것 같고. 근데 여기에 뒤쪽에 C타입 요거 다 들어가져 있다 보니까 뒤쪽에서도 누가 탔을 때 충전도 가능하고 뒷좌석에 에어컨 너무나도 빵빵하게 아주 아주 옆 위로도 잘 나오는 시스템 다 들어가져 있다. 짱입니다. 뒤쪽에서 커피 마신다 하더라도 옆에 꽂을 데 없어서 다리 사이에 끼울 <laughs> 걱정이 없다. 이 팰리세이드 독립 시트 원하셨던 고객님은 요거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3,500만 원은 단순 수리 덕분에 가격이 좀 더 빠졌습니다.
네.
맞죠?
맞습니다.
그리고 프레스티지 트림이라서 캘리그래피까지는 올라가지 않아서 더 비싸게 4천만 원 선까지 올라가지 않지만 3천 중반대에서 머무는 거다 보니까 개인적으로 요거 가져가시면은 진짜 오랫동안 타시지 않을까. 5만이거든요. 지금부터 사가지고 쭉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맞아요. 저희는 요거 시동 끄고 내려가지고 마지막으로 팰리세이드 정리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신차 대비해서 이미 1차 감가가 끝이 났고요. 이제는 가격 방어력만 딱 좋은 구간이라 봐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에는 10만이 넘어도 시세가 이게 잘 버티는 차종이잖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예.
그래서 3, 4년 타도 그래도 3, 4년 탔다. 그럼 얼마 정도 되팔 수 있을까요? 무사고라 봤을 때?
한 그래도 2천만 원 후반 정도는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대략 2천만 원 후반 정도?
네.
그렇죠. 2천만 원 후반대 정도면은 완전 돈 벌고 가시는 거다 보니까 지금 싸게 사고 팔 때는 좀 더 돈을 받아갈 수 있는 SUV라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저는 아이 키우는 집에 극강추요. 특히 카시트 지금 뭐 해야 된다?
맞습니다.
그럼 그냥 독립 시트로 팰리세이드 요거 가져가시면 됩니다.
네.
자, 오늘 팰리세이드 딱 한 대 나오는데 7273 요 팰리세이드로 나는 마음에 든다 하시는 모든 분들은 0504-0973-2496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독립 시트가 더 편하긴 하지 하셨는데 이런 게 하나하나의 컨디션이 좀 차이 아닐까? 디테일의 차이.
네, 맞습니다.
맞아요. 어차피 가족 차량은 뒤에 애들 태우려고 가족 차량을 하는 건데 뭐 운전자의 스마트 센스 있고 다 좋긴 합니다만 뒤쪽이 좋아야 돼요.
네.
3,500이면 나중에 돈 벌고 가실 수 있는 차량이 아닐까.
예.